트루데미지 드디어 나왔네요. 아, 기다리다 목 빠지는 줄 알았는데. 이거 테두리 보이시죠? 이거 색깔 바뀝니다. 이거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보라색으로. 그 트루데미지 스킨 챔피언마다 바뀌어지는데 이거 공지사항에 나와 있습니다. 색깔 바뀐다고. 일단은 이거 연습 모드에서 한번 해봤는데 너무 묵직해요. 일단 게임에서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은데 바로 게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 이거 매드크라운, 아, 아니 마미손 목소리 너무 마, 마음에 안 드네. 일단 우리 팀 정글이 리신이니까 라인을 좀 땡겨서 저 빡빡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즈가 푸시도 강하고 맞다이도 세거든요. 잘하는 라이즈 만나면 그만큼 힘들게 없긴 한데, 일단 씨에스, 어우, 야, 때리지 말고 씨에스 먹어라. 일단 저런 애들 상대로 씨엠울이 이제 버티면서 하기 진짜 좋고, 비스킷도 괜찮습니다. 이거 해체 분석기 말고. 근데 에코는 이제 라인 푸시가 중요하겠죠? 어씨, 어디까지 오냐? 어? 근데 스킨은 뭐 알아서들 잘 확인해서 보시고, 저는 일단 그냥 게임만 하면 되겠죠. 일단 포션 계속 빨아주고, 어차피 텔 타고 다시 올 거기 때문에 포션이야 뭐 안 아껴도 됐거든요. 일단 밀리기 전에 미리 Q를 좀 끌고 놓고, 그래야 이제 올 때 먹기 편하겠죠. 라이즈 무빙 좀 보기 위해서 일단은 중간에 와드 박아줬고, 지금 리신이 온다 했죠. 호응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어, 잡아, 잡아, 잡아. 잡으면 이득. 어, 라이즈 너무 빡센데? 일단 이게 서로 풀 빠졌을 때 에코가 더 유리하겠죠? 라이즈가 그 갱에 더 취약하니까 이거 한 번 더 봐줘도 됨. 일단은 원거리에 두 번 쓰면 이거 나중에 그 절대 집중이랑 폭결 들었을 때보다 라인 푸시 더 빡세게 됩니다. 그라가스가, 아우 아파라. 어디서 올라나? 와, 저 푸시 봐. 오, 잠깐만. 저 부수면 안 되는데? 다해라! 잡았죠 이거? 잡아야 되는데? 잡아야 되는데? 안 되냐? 어, 나이스. 일단 이득. 빨리 미드 밀고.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그라가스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야, 너무 쪼는 거 아니냐? 너무 쫀 거 같은데? 자크가 패시브 어그로 좀 해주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줘. 어? 설마 저 자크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닌가?
더블 킬.
아, 이 더블 이펙트 진짜 이쁜데?
아, 개값이네 진짜. 어? 잠깐만, 이거 진짜 리신 없으면 힘들겠는데. 아, 역시 이 상위권에서 라이즈 만나면 진짜 힘들다니까. 다이아 라이즈랑 마스터 라이즈랑 진짜 차이 많이 나거든요. 먼저 푸시권을 잡자 그냥. 이러면 조금 할만해요. 그냥 막고 있는 것보다 먼저 Q 끌고 이제 푸시권 잡으면 할만하거든요. 라이즈 상대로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잡고 bottom을 살짝 봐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top에 텔 각 봐야겠다. 아, 안 봐도 되네. 천천히 가봐야겠는데. 나이스! 그렇지! 이거 계속 라인 푸시하면서 우리 정글 그냥 주도권 줍시다. 라이즈한테 뭐 초반에만 약간 이제 딜교, 딜교가 약간 딸리지, 한 이 정도 나오면 괜찮거든요. 헤르메스 나오면. 지금 할만하죠, 딜교. 또 미드에 싸우니까. 아, 가면 안되겠다. 저거는 자크가 먼저 죽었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되는데 카이사 너무 커는데 지금. 이거 딜교 이기죠. 자, 이거 헤르메스 때문에 빨리 풀리니까 그냥 적 A, 적 정글에 에이피다 그러면 망설이지 말고 라이즈일 때는 헤르메스 먼저 가줍시다. 이제 아마 라인 클리어 한 방에 날 거예요. 아, 잠깐만. 어씨, 들어갔을다 여기. 맞아라 새끼야. 어디 대놓고 기한 타고 있노. 집 못 보내야 되는데. 아, 이거 궁 없어서 함부로 가지도 못하겠고. 한라인만 더 밀어야겠다. 오케이, 집 가지마 이 새끼야. 싸우나? 미드 좋은데 지금? 뭐야, 아, 쟤 왜 이렇게 잘려?
당했습니다.
자꾸 저러면 안 되지. 주자 주자 주자. 에헤이 참. 아니 이거 그냥 싸우면 안 되는데 자꾸 bottom에서 뭘 하려 하네. 지금 일단 위에 다 잡았고 카이사도 위에 있으니까 그냥 계속 밀어줄게요. 올라프랑, 어이구, 올라프랑 리신이 잘하니까 그것만 믿고 하자. 이거 할, 할만하다. 근데 그라가스가 지금 라이즈 풀 없죠? 빡빡이 새끼가 지가 이기는 줄 아나? 어, 어, 제가 이기나? 그리고 지금 이제 사이드 미는 타이밍인데 사이드 밀 때는 이런 데를 와드 꼭 해주시고 그 해야 돼요. 안 올 것 같은데 꼭 잡으러 오거든요. 아무리 풀하고 궁하고 다 있다 해도 요즘 애들 씨씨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조심하면서 합시다. 지금 다 안 보이죠?
바로 전래 잘린다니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만 자르고 가야겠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올라프가 없어. 안 좋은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왜 저러실까? 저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버려도 되는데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흠, 솔직히 이런 거 다 주면서 하면 그냥 할만한데 애들 자존심이 너무 세가지고 이런 것도 좀 잡아보지. 불안한데? 안 불안한데? 좋아 좋아. 어? 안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좋았네. 아, 아니 뭔가 한 틱으로 자꾸 다 놓치는 느낌인데? 뭐야 이거? 응? 갑자기? 아, 이거 궁, 궁 거리 약간 어, 차지 말지. 잡을 수 있었는데. 어? 아, 야스오가 밑에 있었나? 와, 야스오 있는 줄 알았네. 밖에 천둥군주 미쳤는데? 아니 천둥군주가 아니고 천둥번개 미쳤는데? 아, 까비. 오메, 녹는다 녹아. 일단 나는 절로 가고 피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이게 먹을 수 있나? 일단은 쟤네가 모르는 것 같긴 한데 오면 바로 다 죽겠죠? 가이, 오! 다 밑에 있다. 일단 이거 바로 먹고 bottom 억제기 주고, 어, bottom 억제기, 억제기 주고, 쌍두, 아니, 쌍, 쌍둥이도 주겠는데? 나 혹시 모르니까 초시계를 가야겠다. 와, 갱플 궁 수준 봐라. 질 있다. 에에? 에에? 저거는 패작 아닌가 거의? 또 라이즈 딜 왜 저래? 어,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거의? 끝났네. 일단 여러분 스킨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아파라.
절대 안 죽는다. 절대 안 죽는다. 절대 안 죽는다. 일단은 가격은 가격은 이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이게 테두리 세트예요. 테두리 세트. 테두리 세트 이렇게 해서 이천육백구십 원. 트루데미지 와드하고 이거, 이거 에코 테두리 아이콘 이거 다 합쳐서 이천육백구십 원이고 크로마는 천이백십 원. 이거 이제 저, 제가 여기 계정에는 없는데 얼음코 계정에는 다 사놨거든요. 앞으로 이거 올릴 때 무조건 트루데미지 크로마 하나씩 다 보여드릴 테니까 아직 고민하고 계신 분은 제 영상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보잘것없는 게임 한 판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하고 앞으로 게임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알겠죠?